휴대폰 지식인 마니아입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9월달 이벤트 5만원짜리 상품권 10분에게 지급해드립니다. 구독과 댓글 보고 당첨자 뽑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LG유플러스 9월 18일 기준 갤럭시 S21 공시지원금이 프리미엄 에센셜 8호 요금제 기준 15만원에서 50만원으로 급상향됐습니다. 공시지원금이 35만원이 좋아져서 현재 할부 원금이 49만 9,900원입니다. 통신사 이동이나 기기 변경 시 지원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아직 성지 가격이 올라오지 않은 상태지만 판매점에서도 가격이 꽤 괜찮은 편이라서 분명히 미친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추석연휴 판매 리베이트 금액이 모두 빠졌지만 S21만 좋아졌습니다. 이번 추석에는 무조건 S21만 노리셔야 합니다. SK텔레콤, KT는 공시 변동이 없습니다. LG유플러스만 공시 지원이 되고요. S21만 적용이 됩니다. S21 플러스, S21 울트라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할부 원금 49만 9,900원에 지원받고 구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금액을 말해주고 싶어 입이 근질근질하지만 확인은 성지를 통해 하셨으면 합니다. SK텔레콤, KT, LG유플러스 전체적으로 지원이 빠진 상태지만 S21과 노트 20, 아이폰 12 전 모델 세 가지 휴대폰은 아직 지원이 좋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18일부터 LG유플러스 S21 공시받고 지원받아 개통하면 정말 미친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는 분들은 네이버 지식인을 통해 질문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시간 보고 실시간 스트리밍 할 수도 있으니까 궁금한 내용이 있는 분들 그때 물어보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